안녕하세요. 카운트다운 보러 갔어요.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실내라서 좋아요. 물론 숙박은 안 했어요. 일출도 보러 갔어요. 자리 잘못 잡았어요. 와우.
와, 엄청 세.
그래도 해는 떴어요.
올해도 일출은 챙겼습니다. 아, 자, 이천이십오 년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일월이 정말 빨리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내가 빠르게 흘렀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를 가득 채웠다는 거로 위안을 삼고 있기는 합니다. 아, 근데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진짜 무섭고, 지난해가 있었던 덕분에 제가 되게 여유를 갖고 좀 차분해진 부분은 있는데, 제가 좀 강박에 갖고 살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걸 그래도 좀 비교적 많이 하면서 살을 수 있었구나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것도 시즌제인 것 같아요. 여유를 향유하는 시즌이 있는 거고, 뭔가 성취와 도전을 하는 시즌이 있는 거고. 근데 올해는 저는 도전과 성취에 무게를 싣기로 했습니다. 제 올해 기조는 이제는 막 갓생 가보자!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럽고 역해서 그냥 하고 싶은 거 여러 가지를 되게 알차게 열심히 살아보자 정도를 다시 추구하려 하는데요. 제 올해 목표라고 한다면, 첫째는 이제 회사 잘 다니면서 방송도 잘하고 싶고, 그리고 열심히 글 써서 책 완고해서 출간하고 이제 사진전까지 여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목표로 했고요. 아, 거기에 유튜브까지. 근데 일단 제가 작년, 재작년에 지향했던 뭔가 여유와 안정을 같이 병행을 하는 게 너무 욕심스럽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모든 거를 다 줄 수는 없는 거다. 감내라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한된 시간 안에 가시적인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조금은 타이트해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십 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아니면 바라지 말던가, 둘 중 하나를 하기로 했어요. 밀도 있게 살거나 바라지 않거나. 근데 올해는 조금 바라기로 해서 밀도를 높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만족감을 높이는 데 있어서 할 수 있는 게, 첫째는 뭐 돈을 더 많이 벌거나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아예 소비를 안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거를 시간도 비슷한 것 같아요. 시간을 더 확보해야 할 것이고, 적은 시간을 들여서 뭔가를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할 거고, 소비를 안 하는 거의 시간 보존은 그냥 그것을 도전하지 않는 걸로 가는 건데, 그거는 애초에 저한테 선택지 없으니까. 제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의 최대 관심사는 시간을 잘 쓰는 방법입니다. 나도 모르게 흘려보내는 시간들을 좀 최소화하는 걸 목표로 삼아서, 그러니까 시간을 확보하는 것과 밀도 있게 쓰는 것 자체가 결국은 집중력과 몰입에서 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몰입하는 훈련을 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장 핵심은 데드라인입니다. 타이머를 쓰는 거예요. 딱 일과 다 마치고 십오 분 안에 이 촬영을 마치겠다 해서 찍는 거고요. 그리고 이 브이로그 영상도 일월 안에 반드시 올리겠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이 만약 일월 안에 업로드가 됐다면 저도 그 데드라인의 효과를 본 거죠. 네, 그러길 좀 바랍니다. 제가 어쨌든 지금 원고 작업에 불이 붙은 이유도 예, 출판사 편집자분께서 아, 되게 상냥하게 이제 독촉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 데드라인을 맞이하는 순간 완벽주의를 어쩔 수 없이 좀 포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직 어리숙하고 전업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막 한 줄 한 줄 읽으면서 감동을 줄 수 있는 글을 쓰기란 사실상 어렵다. 그래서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고 공감대를 얻는 것만으로도 좀 기쁘겠다로 좀 기대치를 낮춰서, 그리고 이제 하루 안에서도 데드라인을 여러 개로 만드는 겁니다. 뭐 출근하기 전에 뭐 하기, 퇴근하고 열두 시 전에 뭐 하고 열두 시부터 뭐 하기, 그리고 몇 시간 안에 끝내기. 물론 시간이 더 필요하고 모자란 경우에는 조금 더 끌어와서 쓰는 방법도 있고 시간을 더 확보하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데드라인을 걸어놓지 않으면 이게 무기한 늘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많다라는 착각 때문에 여유 있게 하지만 그렇다고 결과물이 남느냐? 그것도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너무 웃겨.
티비 녹화의 행복. 음.
음, 벌써 두 개째야.
음.
음, 다양하게 준비하셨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호두과자 껍질이 너무 맛있는데.
미치겠다, 진짜.
음.
열정 가득한 연예부 수습 기자 라희의 첫 출근 날. 그녀를 반기는 서울에 자가 없는 블랙기업 하부장의 살풀이 쇼쇼쇼였죠. 테니스 세계 일 위 스페인의 알카라스가 한국을 찾아 뜨거운 환대를 받았습니다. 모레 인천에서 열리는 세계 이 위 시너와의 맞대결도 기대가 되네요. 목요일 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오늘도 카페 전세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오후 출근 좋은 점은 이렇게 역시 카페 돌아다니는 맛이죠. 새벽 출근이 더 좋긴 한데 새벽 출근이나 저녁반의 장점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없을 때 이렇게 핫플들 다닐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남들 쉴 때 일하고 남들 일할 때 쉬고.
드립커피와 두바이 휘낭시에입니다. 진짜 이제 모든 게 다 두바이예요. 단면을 보니까 휘낭시에 안에 초콜릿 같은 건가?
근데 뭔가 저 네이버 그거 같은 거 보면 되게 뭔가 잘 해놨잖아. 약간 좀 그러잖아. 그냥 좀 하고 싶다 정도만.
플레이리스트는 무조건 마틴 게릭스. 코로나 전까지는 막 유엠에프 이런 페스티벌도 가고 그랬는데 요즘은 뛸 때만 듣는 이디엠. 오늘은 금요일 퇴근하고 패밀리 비즈니스 겸 인천 왔습니다. 살짝 청라호수공원 뛰고 방어 사가지고 엄마 집 가려고요.
짜잔. 이천이십육 첫 아이템. 로고가 잘 드러나는 신발을 신을 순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멕시코 육십육. 저는 올해 검은색 옷만 살 건데요. 제 올해 첫 번째 블랙템입니다. 음, 가벼워서 좋네. 오, 치킨 왔다. 어쩔 수가 없다. 리미티드. 짜라란. 주황색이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살짝. 그러고 보니까 오늘 착장도 <laughs> 코트, 자켓, 바지, 신발까지 싹 다 검은색이네요. 그래서 근데 검은색을 사면 모든 색을 사는 거죠. 모든 색을 다 합치면 검은색이잖아요. 철학적이네요. 여기는 저희 회사 지하몰인데요.
진짜 여기 아니 많은 사람들이 커피 사 먹는 곳이 있습니다. 커피 편집샵이라고 해야 할 것인데 여기 베르비에 니베도 있고 비터스윗 라이프 이백 그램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지 향기나는 돌입니다. 절약을 위한 소비를 했습니다. 요 오리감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서 짜잔, 여행 갔다가 와, 이 카페에 갔는데 컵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컵인데 그래서 이렇게 저도 구했습니다. 겸사겸사. 근데 보다 보니까 요거 세라믹 dripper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얘도 같은 색깔로 사고 얘를 쓰기 위해 커피 dripper까지 같은 색깔로 샀습니다. 이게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한 스타벅스 일주일, 이주일 안 가면은 되니까 예, 열심히 내려가겠습니다. 그라인더는 너무 천차만별이길래 그냥 색감 비슷한 걸로 쿠팡에서 샀습니다. 이름 코지스. 예, 코지스라고 하네요. 잘 갈려요? 어, 패키지도 진짜 이쁘게 잘 만들어졌네. 야, 위에서 본 모습, 옆에서 본 모습. 네, 피노 flavor M 사이즈. 딱 이쁘지 않나요? 살짝 이 흰색도 있는데 흰색도 무광이면 이쁠 것 같은데 살짝 저희 다랑아리처럼 아쉽습니다. 오. 음, 음, 음. 아주 습득스럽습니다. 음.
국내 자체 생산 빅토리 파크골프.
안녕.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김민준의 이천십육 목표.
경제적 여유?
어, 그거 돈 많잖아 원래. 이천이십오 년엔 뭘 배웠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다 보면 작은 성공을 할 수 있다.
어, 그건 초원에 대한 얘기인가요?
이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어, 뉴노멀의 시대에 불안한 청년들이 많을 것 같아.
네네.
자리 잡기가 어려워서도 있고, 잡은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여기 안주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십 대 때부터 시행착오 겪으면서 많은 걸 느꼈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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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불안의 시기를 어떻게 이겨낸 것 같은지.
불안의 시기에 불안을 계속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그냥 앞을 보고 나아가야 돼. 불안에 매몰되면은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쭉쭉 밀고 나아가야지 돌파할 수 있어.
아, 이거 너무 공감.
누가 때리든 말든 욕을 먹든 실패를 하든 그냥 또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내 힘으로 내가 일어나야 돼.
결과값을 생각하고 하면은 못하는 것 같아.
그래, 못해.
그리고 요즘 우리가 너무 똑똑해지고 뭔가 참고할 만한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실패할 확률을 계산하기가 너무 쉬워졌어가지고.
어, 맞아.
근데 지금 보면은 뭐 콘텐츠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되게 작은 데서 시작한 사람들이 더 많은 느낌? 그러니까 오히려 아 저거 까보면은 별거 아니야 라고 사람들이 흉을 보지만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
맞아.
그 별거 아닌 거 너는 안 했고 이 사람들은 했잖아가 되니까.
맞아.
아, 제가 올해는 에겐푸드를 좀 줄이려고 했는데 진지한 대화를 너무 많이 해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엽떡 마라로제 당면 추가. 엽떡 김말이 맛있습니다.
근데 이런 말투로 브이로그 좀 찍어서 올려요. 너무 멋있는 척 하지 말고.
이렇게 올릴 거야. 나 이제 멋있는 척 안 해. 잘 먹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열심히 뭐든지 매사에 뭘 먹어도 카메라 켜는 게 열심히 해야 브이로그가 뭐가 나오는 거야.
음! 아, 이거 엽떡 마라로제 제일 맛있어. 이런 거 요즘 해놔준다고.
이렇게 많이 너무 폭력적이야, 형 음식이. 이거 먹으면 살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적당히 먹자.
맛있긴 하네.
아, 맛있어. 이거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돼. 스트레스 받을 때만 먹어야 돼.
오, 그냥 매장이네?
고객님께서 궁금하셔가지고 요거를 직접 그 발화가 되는지 실험을 해보셨대요. 진짜 싹이 났던 그 알들이 있다고 막 하시더라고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엄청 신선한 팟들로 넣은다고 <laughs> 그러셨어요.
와우.
한번 풀어드릴 거예요.
오.
음. 요것도 향 한번 맡아보시면, 저희 오늘 그 트리트먼트 하셨을 때 여기 조금 더 많이 뭉쳐있는 부분 한번 체크해드렸거든요. 그 날개뼈 안쪽 견갑근 있는 쪽 많이 좀 타이트하셨고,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승모근이랑.